네, 이번에는 아주 아기자기한 카드 마술 하나 준비했는데요. 잘 보시면 방자, 향단이가 있습니다. 누군지 모르시죠? 아마 모르실 거예요. 예, 실은 또 이몽룡과 성수장이 있는데요. 이몽룡 밑에 있는 사람 이름이 방자고요. 그 다음에 성수장 밑에 있는 여자가 향단이라 그래요. 어쨌든 예, 그리고 바보온달과 평강공주, 견우와 직녀, 좀 생뚱맞지만 로미오와 줄리엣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커플들이 있는데, 저 개인적으로 커플 싫어합니다. 그래서 대충 이렇게 넣고요. 얘들을 막 이렇게 헤어지게끔 만듭니다. 이런 식으로 막 섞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예, 띄워줬어요. 그냥 몇 분만 이렇게 또 똑같이 한번 섞어주시겠어요? 네, 커플 싫어하죠?
네.
예, 커플 싫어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막 카드를 이런 식으로 막 섞었습니다. 잘 섞었는데요. 일단 보시면 여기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 그리고 여기 몇 장이 있죠, 당연히?
5장.
예, 5장이 남았습니다. 5장과 5장이 있어요. 자, 우선 4장을 넘겨야 됩니다. 4장을. 근데 뭐 여기만 다 4장을 넘겨도 되고요. 왔다 갔다 해도 되고, 아니면 여기만 해도 됩니다. 자, 4장을 넘겨야 되는데 어떻게 넘겨볼까요?
여기 세 장이랑 여기 한 장.
여기 3장이요?
네.
하나, 둘, 3장. 여기는 한 장이요.
한 장이요.
좋습니다. 자, 그리고 메뉴에 있는 카드를 빼서 제가 이렇게 빼놓겠습니다. 됐죠?
네.
자, 이번에는 3장을 넘겨야 되는데 직접 한번 해보시겠어요? 3장을 넘기시면 됩니다.
하나,
하나, 둘. 이번 그쪽이요? 좋습니다. 셋. 이때 역시나 메뉴에 있는 카드를 또 넘겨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2장을 넘기시면 됩니다.
예.
네, 어떻게 넘겨보시겠어요?
하나,
둘. 이렇게요? 좋습니다. 역시 또 빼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한 장.
여기.
그쪽이요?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또 이렇게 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한 장 한 장이 남았는데요. 네. 잘 보시면 놀랍게도 여기 남은 카드가 아무리 섞었지만 이렇게 서로 만나게 된다는 거죠. 견우와 직녀가 이렇게 만나게 되었습니다. 신기한 마술입니다. 감사. 여기서 끝낼 건 아니고요. 예. 잘 보시면 나머지 카드도 있었는데요. 나머지 카드들도 이렇게 제스처를 취해주게 되면은 놀랍게도 바보온달과 평강공주, 그리고 향단이와 방자, 여기도 로미오와 줄리엣, 마지막은 성춘영과 이몽룡이 되는 아주 재밌는 마술이었습니다.